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 박선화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제네시스 gv 팔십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제네시스의 지브이팔십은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페이스리프트 계약을 받고 있는데 그 전에 아직 페이스리프트 되지 않은 모델들이 남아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오늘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말 그대로 부분 변경입니다. 부분 변경되고 가격이 조금 올라서 출시되는데, 어, 가격 오르기 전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모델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이 점 오 가솔린 차량입니다. 어, 실내 시트는 오 인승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사륜 구동으로 운행되는 자동차입니다. 사륜 구동까지 추가하면은 차량 기본 가격이 육천팔백이십사만 원이고요. 거기에 네 가지 옵션 들어가서 칠천팔백삼십팔만 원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사실 이 정도라면 제네시스 gv 팔십 치고는 굉장히 가격대가 높은 자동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에 들어간 옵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첫 번째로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Popular 패키지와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Popular 패키지 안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하이테크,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원, 이 열 컴포트 옵션이 포함되면서 육백사십삼만 원의 옵션 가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이백구십칠만 원이고요. 빌트인 캠이 칠십사만 원으로 들어가면서 최종 차량 가격이 칠천팔백삼십팔만 원으로 측정됐습니다. 어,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차량 실내 시트를 듄 베이지 시트로 어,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외관 화이트에 실내 듄 베이지 시트 들어간 굉장히 인기 있는 컬러 조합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을 꼽아보라고 한다면 역시 휠이겠죠. 지금 휠이 십구 인치 기본 휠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보통 이 정도 옵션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십이 인치 휠로 많이 업그레이드 하십니다. 한 가지 외관에서 아쉬운 거라면은 휠 옵션이 없는 것이 조금 아쉽고 그 밖에는 뭐 크게 아쉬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는 쿠페형도 나온다고 합니다. 쿠페형 뒤쪽 C필러 라인이 이렇게 날렵하게 깎이면서 뭐 앞쪽 그릴도 조금 더 작아지고 디자인이 부분 변경되어서 그냥 쿠페로 출시가 되는데 보니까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어, 기본 가격에다가 이제 웬만한 옵션 추가하면 한 팔천 후반 정도에 출고할 수 있는 그런 자동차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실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들어가면 사실 굉장히 세련돼집니다. 거기다가 이제 대시보드 블루, 그리고 실내 시트는 이제 듄 베이지로 들어가면서 컬러감마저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이 대시보드 컬러 블루 색상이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듄 베이지 컬러의 시트 가죽이 들어간 위쪽으로 이렇게 다 블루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밝은 블루는 아닙니다. 한눈에 봐서는 블루인지 잘 모를 수 있지만 잘 보면 이렇게 블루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를 추가하게 되면 일단 가죽 시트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어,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주는데 거기에 이렇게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은 패턴이 없는 시트보다 훨씬 화려하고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소재 자체도 일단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어, 오래 사용하더라도 유지 관리에 좋은 그런 재질이 쓰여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실내에 뭐 센터 콘솔 armrest라던가 steering wheel 커버가 이제 똑같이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같이 내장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이백구십칠만 원인데 이렇게 시트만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천장 소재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보시면 영상에도 이제 그 소재의 감이 보일 것 같은데요. headlining 소재가 어, 스웨이드 내장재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 자동차에 스웨이드 재질 쓰이면 굉장히 고급차를 상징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동차에 쓰이는 소재 중에서는 스웨이드 소재가 굉장히 비싼 소재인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들어갔기 때문에 headlining까지 이렇게 전부 소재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시트 가죽 소재도 바뀌고 그리고 headlining 소재나 이렇게 센터 콘솔 커버 소재까지 바뀌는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 어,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스티어링 휠은 이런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있는데 아마 이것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는 조금 바뀔 거고요. 앞쪽으로 들어가는 계기판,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큰 사이즈의 모니터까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gv80 아래는 에어컨 송풍구가 가로 형태로 위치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시동을 꺼놓은 상태라서 불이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불이 들어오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 됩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았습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는 이렇게 시트의 쿨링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조작할 수 있고요. 에어컨의 온도와 바람의 세기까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로 이렇게 뿅 하고 바뀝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포트가 위치해 있고 어, C핀 단자가 별도로 보이지 않네요. C핀 단자는 운전석에서는 이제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 방식의 기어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컵홀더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드로 되어 있어서 역시 gv80 럭셔리한 그런 국산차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옵니다. 어, 뒷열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다음은 뒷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에는 이 열 컴포트 옵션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에 이 열 컴포트 옵션 넣는 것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gv80 자체가 차체가 크기 때문에 가족들끼리 많이 운행하는 자동차라서 이 열 컴포트 옵션은 넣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열 컴포트 옵션을 넣을 경우에는 이렇게 뒤쪽에도 공조 시스템이 내장되게 됩니다. 공조 시스템이 이 열에도 내장이 이 공조 시스템 이 열에도 내장이 되는 게 여름, 다시 이 공조 시스템이 이 열에도 내장이 되는 게 여름철이든 겨울철이든 개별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열 옵션을 넣으니까 이렇게 위쪽에 화장 거울도 위치되고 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이 열에 화장 거울 들어가는 옵션이 굉장히 좀 어색한 옵션이었는데 실제로 탑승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는 옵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열 컴포트가 들어가면 이 열 시트에 전동 reclining 시트가 포함되게 됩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버튼이 있고요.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전동 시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뒤쪽에 들어가는 이 헤드레스트 있죠? 이 헤드레스트 모양도 wing-out 헤드레스트라고 해가지고 이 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헤드레스트도 좀 색다른 것으로 내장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열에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똑같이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실내의 화려함이나 실내 소재들이 전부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v 팔십 같은 경우에는 두 줄로 들어가는 저 라이트가 제네시스의 굉장히 상징적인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gv 팔십 뿐만이 아니라 지팔십이나 어, 제네시스에 생산되고 있는 차들에 굉장히 다방면으로 들어가는 그런 라이트 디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제네시스 gv 팔십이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음에도 제가 개인적으로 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모델을 구입하시라고 추천해 드리는 건 사실 뭐 당연히 가격에 있습니다. 어, 페이스리프트 말 그대로 일부 변경되면서 일단 차량의 기본 가격이 칠천이백팔십으로 오르고요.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도 삼백만 원으로 변경되고 Popular 패키지도 기존 육백사십삼만 원에서 칠백십만 원으로 금액대가 오릅니다. 뭐 물론 이제 기존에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원만 들어가는데 바뀌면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원, 투가 둘 다 들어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Popular 패키지가 조금 비싼 옵션으로 어, 업그레이드 되게 됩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도 현재 이 차량에는 칠십사만 원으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데 어, 페이스리프트 되게 되면은 빌트인 캠도 팔십오만 원으로 가격대가 변경됩니다. 사실 풀 체인지라고 한다면 오- 가격 오르면서 어, 변경된 차량 구입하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풀 체인지가 아니고 일부 변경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어, 변경되기 전 모델을 구입하는 것도 경제적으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gv 팔십 지금 리뷰가 너무 많아서 특별히 이제 설명드리거나 보여드릴 건 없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좋은 가격대로 차량 구입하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오늘 제네시스 gv 팔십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